안녕하세요. 메가존클라우드 중국법인에서 pre-sales를 담당하고 있는 김성학입니다. 이번 웨비나에서는 AWS China 서비스 이해 및 시스템을 구축할 때 발생했었던 기술 측면의 문제 사항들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미국 지역에 시스템 구축이 필요하다고 하면 주저없이 AWS나 Azure, 구글 클라우드로 구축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중국의 시스템 구축을 해야 한다면 부터 시작해야지 AWS로도 구축이 가능할까? 한국에서 원격 접속할 수 있을까? 등등 걱정부터 앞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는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중국의 인터넷 접속 차단, 네트워크 안전법, 데이터 안전법 등을 접하면서 중국의 시스템 구축에 대한 정보 부족이라고 생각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중국 지역의 시스템 구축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단지 제도를 준수하기 위해서 다소 절차가 필요할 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AWS 중국 서비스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는 AWS 중국 서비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부터는 저희가 중국 현지에서 AWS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가장 많은 문의를 받기도 했던 전용선, 그리고 AWS 글로벌 리전과의 연동 작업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AWS 서비스 이해입니다. AWS를 이용해서 중국 서비스 구축을 고려할 때 가장 궁금해하시는 기본 사항에 대해서 FAQ 형태로 작성하였습니다. 처음 중국 AWS를 접하시는 분들에게 좀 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AWS 중국 서비스를 이용해서 중국 서비스를 제공할 때 제약사항은 없습니까? 네, 없습니다. AWS는 다른 중국 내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와 동일한 수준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게임 또는 commerce 등의 서비스를 준비할 때 필요한 클라우드 서비스들은 AWS 중국에서도 모두 제공하고 있습니까? 네, 이미 많은 기업들이 AWS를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 중이고 많은 reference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 AWS 중국 서비스의 조작 방법은 AWS 글로벌 서비스와 동일합니까? 네, 거의 동일합니다. 글로벌 region을 운영하신 경험이 있다면 중국 region에서도 쉽게 운영이 가능합니다. 콘솔에서 한국어는 제공하지 않지만 영어로는 제공합니다.
네 번째, AWS 글로벌 계정으로 중국 region에 서버를 생성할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중국 서비스용 AWS 중국 웹 콘솔에서 계정을 신규로 생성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AWS 중국 region에 설치된 서비스 또는 서버는 해외에서 접속할 수 없습니까? 아니요. 해외에서 웹 브라우저 또는 SSH 등으로 중국에 있는 서버에 접촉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AWS 중국 region의 클라우드 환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Region은 베이징 및 닝샤가 있고 각각 3개의 AZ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이징 region은 CNET이 운영하고 있고 닝샤 region은 NWCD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국 region 간 연동 측면은 글로벌 region 간 연동 서비스를 중국 region 간에도 동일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region과 연동 측면을 살펴보면 AWS 중국 서비스는 AWS 글로벌 서비스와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 법률 및 규정을 준수하기 위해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AWS 중국 서비스 이해 측면에서 세 번째로 AWS 중국 region의 상품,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상품에 대해서 알아보면 AWS 글로벌 버전과 유사한 기술 서비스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WS 글로벌 버전의 상품 사용 방법과 유사합니다. 상품 수량은 적지만 주요 상품은 모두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계정에 대해서 알아보면 한 개의 계정으로 베이징 region과 닝샤 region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당연하게도 AWS 중국 계정으로 AWS 글로벌 콘솔에서는 접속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ICP 비안인데 ICP 비안을 신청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네 가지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AWS 중국 region의 전용유선 연결 사례입니다. 고객 요구사항은 중국 IDC와 중국 AWS region 간 전용선 연결 작업이었습니다.
작업 내용의 그림을 보시면 전용회선 업체는 on-premise에서 Direct Connect Location까지 전용선을 연결해 주어야 합니다. 이 작업을 위해서는 AWS와 긴밀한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하고 AWS의 Direct Connect Location까지 회선이 연결되어야 하기에 허가된 업체만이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용선 작업은 물리적 작업도 포함되어 있기에 보통 1개월 정도 시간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그런데 이번 케이스에서는 고객사에서 독자적으로 비인가 회선업체를 선정해서 작업을 진행한 케이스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커뮤니케이션 문제, 회선 작업 계약 문제 등으로 상당한 지연이 발생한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하단의 권고사항에 정의한 바대로 첫째는 이와 같은 전용선 작업은 AWS Direct Connect 제공 파트너사를 통해서 진행해야 합니다. 둘째는 좀 더 확실하고 안전하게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작업에 대한 경험이 있는 AWS 중국의 파트너사를 통해서 작업을 진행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 사례로 EC2의 AMI를 중국 region에 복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객 요구사항은 AWS 서울 region에 있는 EC2의 AMI를 AWS 중국 region으로 공유해서 이 AMI를 이용해서 EC2를 생성하는 것이었습니다. 작업 내용의 그림에서 보이시는 바와 같이 글로벌 region에서는 AWS 계정에서 다른 AWS 계정으로 AWS 제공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간단히 AMI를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 region은 글로벌 region과 별도로 운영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AWS 중국 계정 간에는 AMI를 공유할 수 있지만 AWS 중국 계정과 AWS 글로벌 계정 간에는 AMI를 직접 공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S3를 이용하는 방법으로 가이드를 하고 있고 다음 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검 권고사항에서 첫 번째로는 중국 region과 글로벌 region 간의 작업이 필요한 경우에는 사전에 기술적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특히 대형 작업이나 촉박한 일정에 대한 작업은 반드시 사전 검토가 필수적입니다. 두 번째로는 EC2의 AMI를 공유 작업 이외에도 다양한 서비스 구성 작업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때는 AWS 중국의 파트너사에 문의해서 확인하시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AWS 글로벌 계정과 AWS 중국 계정 간에는 AMI를 직접 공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AWS 서울 region의 AMI를 AWS 중국 region으로 바로 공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여지는 바와 같이 S3를 이용해서 AMI 복제를 권장해 드립니다. 첫째로 AMI를 공유하고자 하는 글로벌 region EC2에서 AMI를 생성하고 생성한 AMI를 동일한 계정의 S3에 업로드합니다. 이렇게 준비한 후 서울이나 중국에 있는 작업자에게 AMI 다운로드 주소를 전달합니다. 작업자는 서울 region의 S3에서 AMI를 다운로드한 후에 중국 region의 S3에 업로드합니다. 이때 이미지 용량 및 인터넷 환경에 따라서 작업 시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국 region에서 서버를 준비해야 할 작업자는 S3의 AMI를 이용해서 EC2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오라클용 아마존 RDS 구축입니다. 고객의 요구사항은 중국의 특정 클라우드 업체에서 오라클용 RDS로 DB를 구축하는 요청이었습니다. 작업 내용 부분의 그림에서 보이시는 바와 같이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구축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EC2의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오라클용 아마존 RDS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중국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오라클용 RDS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할 수 있을까요? 고객이 요청한 특정 클라우드 업체에서는 오라클용 RDS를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중국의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자 중에서 오라클용 RDS를 제공하는 곳은 AWS 뿐입니다. 그래서 이 고객은 AWS의 오라클용 RDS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했습니다. 이와 같은 문의가 자주 있습니다. 그래서 오라클 DB를 이용한 계획이 있으시면 이와 같은 상황을 고려해서 서비스 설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중국에서의 RDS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들의 RDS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WS에서는 글로벌 region과 동일하게 6종의 RDS 데이터베이스를 제공합니다. 중국 내 A 클라우드 업체는 4종, T 클라우드는 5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수량으로만 봤을 때는 AWS가 가장 많은 종류를 제공하고 있고 특히 오라클은 AWS만 제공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사례로 S3 대용량 데이터 복제입니다. 고객 요구사항은 AWS 서울 region의 S3 대용량 데이터를 AWS 중국 region으로 빠르게 복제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작업 내용 부분의 그림에서 보이시는 바와 같이 글로벌 region에서 S3 복제 기능을 사용하여 쉽게 대용량 파일을 빠르게 복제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중국 region은 별도 운영 중이어서 글로벌 region과 S3가 연동되어 있지 않아서 S3에서 제공하는 복제 기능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 장에서 이에 대한 방법을 소개해 드릴 예정인데 시스템 구축 방법과 툴을 이용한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지 결정하기 위해서는 하단에 점검 권고사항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사용 주기, 데이터량, 예상 소요 시간을 먼저 확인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S3 대용량 데이터를 중국 region으로 복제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시스템을 구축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대용량, 정기적, 장시간 사용이 필요한 경우에 적합할 것 같습니다. 주요 기능은 글로벌 region에 구축하는 EC2에서 동일 region의 S3 데이터를 타켓인 중국 region S3로 복제하는 방법입니다. 이때 핵심 포인트는 EC2에서 중국 region의 S3로 데이터를 복제하게 되는데 이때 multipart 전송 방식으로 전송하게 되고 또한 실제 작업이 진행되는 EC2를 auto scaling group으로 구성해서 필요시 서버 수를 증설하도록 하여서 작업 성능을 극대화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복제해야 할 데이터량이 많지 않고 필요할 때만 사용하는 경우에 적합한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방법은 multipart 파일 전송 기능이 포함된 툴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최근에는 일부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에서도 사용한다고 알려진 rclone tool이 많이 사용되고 있고 robocopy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AWS 중국 서비스 현황에 대해서 알아봤고 AWS 중국 region에서 작업 수행 시 이슈사항 및 방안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시간이 제한되어 있어서 대표적인 내용 위주로 설명드리게 되었습니다.
현재 저희 메가존클라우드 중국 법인은 중국 local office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중국 현지에서 다양한 경험을 보유하고 있고 중국 현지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와 다양한 협력 및 지원 정책을 발굴하고 있습니다. AWS 중국 서비스 및 기타 중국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해서 서비스 구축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